할렐루야. 오직 예수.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파수꾼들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파수꾼의 사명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전쟁 때에 보초병이 보초를 잘못 써서 아군에게 큰 피해가 온다면 그 보초병은 사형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파수꾼의 책임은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바로 이러한 파수꾼의 사명을 받은 자들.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의 종들이 이러한 파수꾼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56장 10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영적 세계를 바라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맹인들이었고 무지한 자들이었고 또한 회개를 외치지 못한 벙어리 개들이었고 영적 게으름에 빠져서 잠자고 있는 자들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했습니다. 이러한 무책임한 파수꾼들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되었고 남유다는 바빌론에게 비참하게 멸망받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진실로 이 땅에 하나님의 종들이 영적 세계를 바라보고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자들이 진실로 자신들의 죄악을 바라보고 회개를 하고 있습니까? 또한 주의 종들은 그러한 성도들의 죄를 바라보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까? 진실로 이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의 종들이 선포하고 있는가 말입니다. 에스겔서에서는 파수꾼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과 33장에서 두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제대로 파수꾼이 알리지 아니하면 그 핏값을 파수꾼에서 찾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파수꾼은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선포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파수꾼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종들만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하늘의 비밀을 알았다면 그 비밀을 알게 해주신 것은 나만 알고 있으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그 비밀을 알게 해주신 것은 그 비밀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파수꾼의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반드시 전해야만 합니다. 왜 반드시 전해야 됩니까? 왜? 그들을 위한 것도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전해야만 합니다. 전하지 아니하면 그 핏값을 내 머리에서 찾겠다는 말씀을 잊지 마시고 이 마지막 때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반드시 하늘의 비밀을 전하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21절 보면은 7일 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에 비해서 유독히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날짜를 약 13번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한 후에 7일이 지난 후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에스겔 선지자에게 임하였는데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신 하나님입니다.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봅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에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깨닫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2장부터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만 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전하시라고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눈 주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2장을 살펴볼 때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때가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그때는 헬라어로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하는 카이로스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의 종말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라는 것은 곧 마지막 때의 말씀을 전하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라고 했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지 않는 종은 악한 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 46절 말씀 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은 오늘날 이 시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마음 깊이 깨닫고 전해야 하고, 성도들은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듣기를 원하시는지 마음 깊이 깨닫고 이 마지막 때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악인에게도 말씀을 전하라 했습니다. 에스겔서 3장 18절 19절 봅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은 자신의 죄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악인일지라도 사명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악인에게 전해야 합니다. 만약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면 악인의 핏값을 파수꾼에서 찾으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스스로 저 사람은 악한 자니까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아니할 것이라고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방탕한 자식이라고 자식을 버리는 부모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성자 어거스틴은 청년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방탕한 삶을 살았지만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방탕한 삶을 살던 어느 날 어거스틴은 로마서 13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읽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3장 13절 14절 말씀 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으로 인해서 어거스틴의 방탕은 끝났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상 사도 바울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성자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끈기를 가진 한 여자의 믿음으로 탄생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약한 자일지라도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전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인이 믿지 아니한다면, 악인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면 악인은 그 죄값으로 죽을 것이지만 전하는 자는 생명을 보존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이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는 반드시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보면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알림이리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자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사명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만 합니다. 악한 자들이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말씀을 믿지 아니할지라도 선포해야만 합니다. 악한 자들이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사명자들은 선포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악한 세상을 향해서 천국과 지옥은 존재하고 예수 믿지 아니하면 지옥의 유황불 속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선포한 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의인에게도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3장 20절에서 21절 봅니다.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함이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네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치 않게 함으로 그가 범죄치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사명자는 악인에게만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만 합니다. 의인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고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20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의인을 할지라도 죄악을 범하고 살아가면은 그 의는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죄악을 범하고 살아가면은 구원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완성된 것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이루어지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고, 빌립보서 2장 12절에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명자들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있다 할지라도 죄를 날마다 회개하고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라고 선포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구원받은 자들에게 사명자들이 죄에 대해 지적하지 아니하고서 그들이 죄악 중에서 살아가게 된다면 그들은 그 죄로 인해 마땅히 죽을 것이지만 사명자 또한 전하지 않는 그 죄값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의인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그들도 구원받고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 또한 구원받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 사명자들은 예수 믿는 자들이 구원을 상실하지 않도록 말씀을 전해야 할 것이고, 성도들은 날마다 내 죄를 회개하면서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자신의 구원을 날마다 확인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